무슨 일이든 난 항상 당신 곁에 있을 거예요. 오늘 일찍 왔네요. 아침 먹었어요? <laughs> 네, 마침 아침을 주문해뒀으니까 뜨거울 때 먹어요. 카메라를 가져왔네요. 오늘 사진을 찍으려고요? <laughs> 좋아요. 그럼 일 좀 처리하고 온 다음에 당신의 작품을 감상할게요. 아, 미안해요. 내가 휴식을 방해한 건 아니에요? 보아하니 우리의 새 집을 위해 사진 찍고 있는 꼬마 아가씨가 적절한 각도를 찾지 못해 고민 중인 것 같네요. 어떻게 딱 맞췄냐고요? 사실 당신의 곤란한 표정을 보면 바로 알 수 있죠. 뭐 도와줄 거 있어요? 이 각도는 어때요? <laughs> 지금 이러고 있으니까 옛날 사람들의 풍습이 떠오르네요. 귀족들은 새 집으로 이사하거나 집을 개조하면 궁정 화가를 불러 그림을 그리게 했대요. 네? 아, 귀족들이 그렇게 한 이유를 알고 싶어요? <laughs> 한번 맞춰볼래요? 맞아요. 기념하려는 의미도 있죠. 그런데 그것 말고도 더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. 뭔지 알고 싶어요? 화가들은 귀족의 새로운 환경을 기록할 뿐만 아니라 이곳에서 살게 된 첫 주인도 기록해야 했거든요. 그러니 물론 당신을 찍어야죠. 여주인으로서 말이에요. 하지만 갑자기 렌즈를 마주한 여주인분의 표정이 아주 귀엽네요. 분명 여주인으로서 사진을 찍은 건데, 토끼 아가씨 얼굴이 왜 뾰로통할까요? <laughs> 지우라고 앙탈 부리는 거예요?
안타깝게도 디지털 카메라가 아니라 지울 수 없어요. 찍은 사진은 필름에 영원히 남거든요. 그럼 방금은 조금 갑작스러웠으니 이곳의 여주인이 만족할 만한 사진을 몇 장 찍어서 만회하는 게 어떨까요? 뭐해요? 네, 일은 잘 처리했어요. 아, 방금 찍은 사진을 현상하러 가고 싶다고요? <laughs> 사실 집에서도 사진을 현상할 수 있어요. 방법을 몰라도 괜찮아요. 내가 가르쳐 줄게요. 따라와요. 준비됐으면 불 끌게요. 갑자기 조용해졌네요. 깜깜하니까 무서워요? <laughs> 괜찮아요. 계속 내 손을 잡아요. 좀 적응됐어요? 이제부터는 우리 둘의 호흡에 달려 있어요. 어둠 속에서 진행해야 하거든요. 자, 우리 앞에 책상 위에 방금 촬영한 필름이 놓여 있어요. 그 옆에는 현상 탱크와 가위가 있고요. 만져지나요? 어둠 속에 있는 게 불편하면 언제든 얘기해요. <laughs> 좋아요. 그럼 이제 둘이 협력해서 필름을 현상 탱크의 릴에 감아야 해요. 손에서 땀이 좀 나는 것 같은데 긴장했어요? 자, 괜찮아요. 천천히 하면 돼요. 지금 내가 필름을 살짝만 뽑았어요. 토끼 아가씨 쪽은 잘 되고 있나요? 현상 탱크의 코어는 찾았어요? 맞아요. 살짝 돌린 다음 어둠 속에서 날 찾아요.
네, 그 위치예요. 하지만 계속 찾아봐야 해요. 여기 필름을 고정하는 데 사용하는 구슬 모양 장치가 있을 거예요. 좋아요. 정확한 위치를 찾은 것 같네요. 자, 이제 움직이지 말고 필름 코어에 두 돌출부를 맞추세요. 자, 문제가 없으면 넣을게요. 최대한 살살 다뤄야 해요. 이 필름은 아주 얇거든요. 자, 이제 당신 차례예요. 한 손은 가만히 두고 다른 손으로 코어를 천천히 돌려봐요. 네, 그렇게요. 위로 밀었다가 다시 아래로 당겨요. 그렇게 몇 번 반복하면 돼요. 더 안 돌아가요? 아, 일단 움직이지 말고 잡고 있어요. 내가 필름을 좀 더 꺼낼게요. 아, 필름이 다 감긴 것 같아요. 아, 순조롭게 호흡을 마쳤네요. 피곤해 보여요. 고생 많았어요, 꼬마 아가씨. 이제 필름 코어를 다시 현상 탱크에 넣으면 현상을 마치고 다시 빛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. 자, 10분 지났으니 필름 현상의 마지막 단계도 끝났을 거예요.
자, 오늘의 성과예요. <laughs> 뭘 찾고 있냐고요? 그야 당연히 당신 표정이 가장 귀여웠던 사진이죠. 자, 이제 필름을 걸어서 말리고 나머지는 이따 천천히 봐요. 완성작이 정말 기대되네요. 우리가 같이 완성한 작품이 하나 더 생기는 거니까요.